자, 지금까지는 이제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과 관련된 의혹, 두 번째는 대장동 사업과 관련된 의혹입니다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재명 대표의 발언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들어보시죠.
제가 부족해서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모욕적이고 부당하지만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 또 가겠습니다.
만약 자기가 대선에서 이겼으면 권력을 동원해서 사건을 못하게 뭉갰을 거다, 이런 말처럼 들리거든요. 표를 더 받는다고 있는 죄가 없어지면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다른 국민들과 똑같이 증거와 팩트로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잘 아시다시피 이 사건은 민주당 정권 당시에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주로 불거진 의혹에 대한 수사잖아요. 그리고 어, 민주당과는 관계없는 이 대표 개인의 어, 성남시장 시절에 있어서 지역 토착 비리 수사이고요.
대선 패자로서 부르니 또 가겠다라고 이재명 대표는 앞서 말했는데 어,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걸 비판한 겁니다. 그 대선을 이겼으면 사건을 뭉갰을 거란 이야기다라는 비판이었습니다. 김영주 의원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네. 사실은 뭐 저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한 장관도 답을 했겠습니다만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문답하듯이 그 법무부 장관이 얘기하는 게 적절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기본 전제가 이재명 대표가 예를 들어 내가 선거에 졌기 때문에 이렇게 보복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민주주의자가 할 수 있는 일인가?
음,
사실은 뭐 표를 더 받든 덜 받든 뭐 그것은 아마 검찰과 법무부의 입장이라고 보여집니다. 어쨌든 죄를 지었으면 불러가는 거지. 표를 많이 받으면 죄가 없고 수사를 안 받고 표를 적게 받아서 수사를 받는 이런 것은 우리 사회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한동훈 장관의 기본 입장이라고 생각이 들고, 뭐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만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핑퐁하듯이 법무부 장관이 사실은 검찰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, 그런 생각입니다.
예.